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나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자, 오늘 본문은 잘 알려진 여리고성 전투입니다. 이제 전투, 일반적인 전투치고는 이상한 모양으로 전투를 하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속한 전쟁의 특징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 그 승리가 주어집니다. 신학적으로 이런 전쟁을 홀리 워, 거룩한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이 거룩한 전쟁이라고 부르는 이것을 영적 전쟁, 말씀 전쟁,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순종 전쟁, 이런 등등의 표현을 쓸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실제 전쟁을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살아가는 삶의 전쟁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것인가 아니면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할 것인가, 이런 두 가지 길에서 거룩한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냥 듣고 생각하기엔 당연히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실제 문제가 닥치면 치열한 갈등을 해야 합니다. 치열한 갈등 속에서 거룩한 선택, 곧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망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일지라도 손해를 볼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갈 것인가, 아니면 세상적인 이익을 취득하고 잠깐만 한 번만 하나님 눈 감아 주시고 세상 방법을 쓰겠습니다 라고 할 것인가, 이런 두 갈래길에서 늘 갈등을 하게 되어 있고, 하지만 어려움과 고통을 통과하면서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끝내는 진정한 승리를 얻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이 두 갈래 길을 표현한다면 믿음이냐 아니면 처세술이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아닌가의 이 두 갈래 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1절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어제 나눈 대로 이 가나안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소식을 들었죠. 하나님이 요단강을 멈추게 하셨고 그 요단강을 건넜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문을 꼭꼭 닫고 아무도 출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꼭꼭 닫히고 출입하지 않은 이 성을 어떻게 멸할 것인가? 하나님의 방법이 있었는데 2절부터 5절을 보시면 일단 2절에서 후반부에 네 손에 넘겨주었다 이렇게 아예 선언하시죠. 이미 이겼다, 이미 취한 것이다, 이미 가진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실제로 무언가 이루어진 것은 눈에 보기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믿음이 필요하죠. 마치 구원과도 같습니다. 당장 천국에 올라온 것도 아닌데 이미 구원받았다라고 성경은 선포합니다. 또 다른 성경에서는 구원을 완성해 가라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이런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저와 여러분처럼 여리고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분명히 네 손에 넘겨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인생도 그렇고 오늘 이 여리고성 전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방법을 주시는데 3절, 4절, 5절 보시면 매일 한 바퀴씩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돌라라는 것이고 일곱 번째 날은 7번 돌라. 그리고 7번 다 돈 다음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것인데 그때 백성들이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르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져 내린다. 이 방법입니다. 그래서 성경 퀴즈 할 때 여리고성을 몇 번 돌았나요? 총 그러면은 7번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총 13바퀴를 돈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방법의 말씀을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 알려주죠. 여기서 또 하나의 메시지가 있는데 좋은 리더라고 할 때 좋은 리더는 좋은 아이디어와 생각과 머리가 좋고 라는 것보다 자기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그대로 잘 가감없이 전달하는 리더가 좋은 리더입니다. 그래서 좋은 리더란 순종한 리더이고 좋은 리더란 결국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리더인데 좋은 예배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담임 목회자, 교회 각 담임 목사라든가 어떤 그룹의 리더들이 좋은 리더나 좋은 리더십으로 설 수 있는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예배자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무릎 꿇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감 없이 그대로 자기 생각을 가미하지 않고 전달하는 사람. 이게 좋은 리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 가정의 가장도 마찬가지고 회사의 CEO도 마찬가지고 어떤 크고 작은 소급 그룹의 리더들이 좋은 리더가 되는 비결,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예배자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6절과 9절에서 이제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그대로 얘기하죠. 그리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들은 백성들이 또 좋은 백성들이라는 것이 그대로 합니다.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여리고 성 안에 있는 여리고 백성들이 만약에 창문을 열고 본다면 어떤 느낌이었을까? 분명히 전쟁하러 싸우러 왔는데 싸움의 모양은 보이지 않고 돌기만 합니다. 그 사람들이 언약궤를 모를 수 있으니까 무슨 상자를 메고 사람들이 그 뒤를 따르고 이렇게 매일 한 바퀴씩 도는 모습, 참 특이한 모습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의 눈도 때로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대로 지금 이상하다, 이상한 평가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만 순종할 따름, 이게 중요합니다. 세상의 평가나 세상의 말은 아무 우리와 상관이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10절부터 15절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한 내용인데, 도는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이렇게 10절에 하고, 외치라고 할 때 외치는 사인이 있을 때 외쳐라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매일 한 바퀴씩 도는 내용이 15절까지 이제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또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 주신 말씀을 아까 말한 것처럼 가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대충 할 수 있습니다. 대강, 아, 그게 그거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주 정확하게 하지 않고 대충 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죠. 인간 안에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하나라고 말했으면 딱 하나만 하고, 둘이라고 말하면 둘만 하고, 거기에 응용을 하거나 뭐 창의적으로 한다고 해서 뭘 덧붙이거나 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응용하거나 창의적으로 하려면 하나님이 창의적으로 하라고, 그 다음에 응용하라고 명령을 하셔야만 창의적으로 응용하는 것이지, 자발적으로 응용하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하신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 다 순종해야 합니다. 100개면 100개를 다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순종에 대해서 우리 배운 것처럼 늦춰도 안 되고, 그러니까 뒤늦게 순종해도 안 되고, 부분 순종도 안 됩니다. 정확하게 100% 온전히 풀로 다 순종해야 합니다. 자기 생각을 가미해도 안 됩니다. 자기 판단도 가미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오직 말씀 그대로. 그래서 이 말씀과 순종에 있어서는 보수적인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 여러 장르가 있죠. 진보도 있고 보수도 있는데, 보수가 옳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16절부터 19절 일곱 번째 날이 됐습니다. 일곱 번째 날이 되어서 리더인 여호수아가 선포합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될 것과 조심해야 될 것들을 명령해 줍니다. 일단 기억해야 될 것, 조심해야 될 것 중에 첫 번째는 17절 보시면 모든 것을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라. 단 기생 라합과 언약한 것이 있기 때문에 기생 라합과 그 집에 있는 사람은 모두 살려주라. 이것이 기억해야 될 것과 조심해야 될 것들이죠. 기생 라합하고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물건은 다 없애야 되지, 하나님께 바쳐야지 손을 대면 안 된다라고 18절에 명령을 합니다. 근데 이 18절에 분명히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라고 명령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내일 묵상할 여호수아 7장에서 손을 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이 손을 대고 숨겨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아무튼 하라는 대로 해야 된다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날 일곱 바퀴 돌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을 때 하나님 말씀대로 드디어 무너집니다. 20절 보시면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이것은 상징적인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 날이, 이 마지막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 하나님 말씀이 완전히 이루어져서 완성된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 날은 인생으로 말하면 인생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세상으로 말하면 세상의 마지막 날이기도 합니다. 종말. 이 날이 우리에게 반드시 온다는 상징적인 메시지가 지금 말씀이 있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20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부분 23절부터 25절을 보시면 22절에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여호수아가 명령하죠. 그 얼굴을 기억하는 사람은 정탐꾼일 테니까 이 기생 라합에게 들어가게 합니다. 그래서 23절 보시면 정탐한 젊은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 형제들 모든 친족들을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다 불러 태우고 하나님께 거기서 나온 전리품을 주 앞에 드리죠. 그래서 이 마지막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상으로 말하면 심판의 날이고 그 다음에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날이라는 것을 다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6절에 아주 독특한 명령을 하는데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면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는다고 선포합니다. 특별히 이걸 디테일하게 선포하는데 그 기초를 쌓을 때 맏아들을 잃을 것이고 문을 세울 때는 막내 아들을 잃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또 하지 말라면 꼭 하는 사람이 생기는데 열왕기상 16장 34절을 보면 베델 사람 히엘이 건축합니다. 여리고성을. 그때 히엘의 맏아들과 막내 아들이 죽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축복의 말씀도 이루어지지만 저주의 말씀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선포, 하나님 말씀대로만 해야 합니다. 자기 생각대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꼭 기억하고, 특별히 이게 종말때를 맞이해서 복음 메시지와 함께 하나님 말씀 있는 그대로만 순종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우리가 가슴에 새기고 새겨야 한다는 것을 여러 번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자, 마지막 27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사역자들, 목회자들 중에서도 유명해지려고 별짓을 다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런 유혹을 받는 사람이 있죠. 그런데 유명해지려고 인간적인 노력을 하면 반드시 망하고 창피를 당합니다. 유명해지건 유명해지지 않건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야 하고 하나님 역사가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높이시기도 하고 이렇게 소문이 나기도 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로는 이렇게 높이시고 알려질 수 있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본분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여리고성 전투는 우리의 삶으로 적용하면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여기에 대한 교훈, 아주 중요하고 심플한 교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살아갈 때 승리할 수 있다. 승리의 비결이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잔머리 굴리지 않고 세상 방법대로 살아가지 않고 처세술에 현혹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